항이죠. 직전항이잖아요. 그러면 직전항을 주목해서 봐. 직전항은 보존이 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지는 경우, 내가 계속할게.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지는 경우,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니들은 써야지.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지는 경우, 외울 자신 있으면 안 써도 돼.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는 수열이 더해지는 경우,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지는 경우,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진 경우. 이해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진 경우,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는 수열이 더해진 경우. 일단 내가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전체 평면이 있다. 분할될 수 있는 최대 면의 개수를 구하러 갈 거다. 그러면 한 개의 직선으로 분할할 수 있는 면의 개수는 몇 개 있죠? 두 개 있죠. 그래. 그 A1은 2야. 보이죠? 그 다음에 A2는요. 직선이 원래 이제 하나 있었었어요. 하나 있었었는데 두 개를 가지고 평면을 분할하는 거거든요. 만들 수 있는 면의 개수는 가장 많을 때 몇 개겠니? 많이 어렵나요? 네 개죠, 네 개. 네 개. A2는 네 개야. 여기서 냄새가 좀 나야 돼. 무슨 소리냐면 두 개항만 딱 써놓고 나서 원래 직전에 상황이 두 개가 원래 있었었죠. 거기에다가 띡 하나 그었잖아요. 몇 개가 추가되고 있지? 두 개가 추가되고 있죠. 오케이. A3하러 갑니다. 원래 직전 상황 이랬었어요. 세 개의 선을 가지고 분할을 하러 가겠대. 만들 수 있는 면이 가장 많았으면 좋겠댄다? 이딴 식으로 하면 되겠지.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떤 상황인 것 같냐면, 야, 이게 몇 개 있냐? 7개 있죠. 7개. 7개. 그 7개라는 소리가 가만히 한번 봐봐. 원래 하나, 둘, 셋, 넷 개로 분할된 게 그대로 보존이 되면서 3개가 더해졌는데 이런 것 같지 않아요? 앞에는요. 원래 2개짜리가 있었죠? 직전에 있는 상황이 보존이 되면서 2개가 늘어났는데 이런 것 같지 않아요?
또 할게요. 아, 물론 얘는 간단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일일이 그냥 구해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 구해보면 2잖아. 또 한번 다시 쓸게. 이게 2고요. 이게 4거든. 근데 이게 7이야. 그러니까 어? 2? 3? 어, 등차 아니네? 등비 아니네? 그럼 혹시 4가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해볼 수 있잖아. 2, 3, 4 이렇게 갈 것 같으니까. 그 예상이 맞는지 보러 가자고. 3개짜리 이렇게 했죠? 최대 개수를 하려면 이렇게 그으면 될걸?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원래 이랬을 거예요. A4라는 것은 직전 상황이 7개였잖아. 7개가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 7개에다가 몇 개를 더했지? 하나, 둘, 셋, 네 개 더했지? 예상대로. 예상대로. 그러니까 얘가 해보면 11개라는 소리야. 이렇게. 어머. 이렇게. 그러니까 차이가 으악! 2, 4, 7이니까 차이가 2예요. 차이가 3이에요. 차이가 4예요. 라고 귀납적으로 추론하지 말고 문제를 이렇게 딱 읽는 순간 직전항이 보존된 채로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는 수열이 더해지고 있잖아. 2, 3, 4 이렇게 더해지고 있잖아. 걔를 보는 순간 아, 이거 계차 수열이로구나를 알아먹으라고. 그게 이 소리라고. 이게 많은 유형이 있어요. 바둑돌을 놓는 것도 있고요. 흰 돌을 먼저 놓고 검은 돌을 놓고 뭐 별짓 다 해요. 원이 있거든요. 원을 가지고 뭐 교점이 어떻게 됐다는 둥 저렇게 됐다는 둥 별 얘기가 다 많은데 얘를 일일이 하나씩 구해가지고 계차수열인 걸 추론하러 가는 순간 헬 게이트를 열 수가 있어요. 일단 계차수열인지 인지 아닌지가 판단이 일단 안 되고 계산을 하다가 실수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틀리게 되는 거니까 계차수열인지 알고 푸는 거랑 모르고 푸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상황은 이 정도는 기억합니다. 직전항은 보존된 채로 일정 규칙을 갖는 수열이 더해진 경우는 뭐로 본다? 계차수열로 본다. 계차수열의 일반항은 원수열의 첫 번째 항에서 B1부터 어디까지 더해요? B에 n-1까지 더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10분만 쉬세요 이제. 정말 10분 쉬세요.